여러분들 대박 소식입니다. 씨피아이 결과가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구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금리 인하라는 긍정적인 소식에도 시장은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십오 분봉 차트를 보시면 이 노란색 점선이 씨피아이 발표 당시 시각인데요. 발표 직후에는 시스템 트레이딩으로 인한 상승 이후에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하락했습니다. 금리 인하는 호재가 맞습니다. 그러나 기존에 수익 중이었던 종목들을 정리하고 금리 인하로 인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자금 흐름이 이동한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았던 비트코인과 페페코인 같은 자산들도 함께 하락한 겁니다. 이는 일시적인 포트폴리오 rebalancing에 의한 하락일 뿐 결국 금리 인하로 인해서 투자자들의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고 이로 인해서 위험자산으로 인식되는 밈코인의 성장 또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페페코인 또한 밈코인으로 엄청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소식인데요. 우리 페페코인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자세한 대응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은 좋아요, 구독, 댓글 반드시 설정을 하고 나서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페페코인과 관련된 엄청난 소식을 알아보기 전에 구독자 선물 이벤트 하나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까지 이제는 코인이 위험자산을 넘어서 디지털 화폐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투자자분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는 뜻인데요. 저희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양질의 정보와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관심에 힘입어 우리 크립토 아카데미 채널 자그마치 이십일만 명의 구독자를 모으게 됐는데요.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며 구독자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다는 점 너무나 아쉬운 마음입니다. 우리 채널 아껴주시는 만큼 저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답하려고 하는데요. 고민이 정말 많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베풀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투자지원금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더리움 백 개를 준비했고요. 총 백 명에게 이더리움 한 개씩 지갑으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금으로 이체하는 방법이야 너무나도 간단하고 쉽지만 이더리움으로 전송해드리는 이유는 코인 투자를 보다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저희 채널을 아껴주시는 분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보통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교육 자료는 물론 보내드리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투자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 한 개로 잘못된 매매 습관을 고치고 차트 공부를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코인 시장 활성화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겠죠. 기존에도 이천이십이 년도 신년 이벤트로 리플 백십칠 개를 보내드렸고요. 이십삼 년에도 연말 이벤트로 이더리움 한 개씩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렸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번에 당첨됐다고 해서 또 못 받는 게 아닙니다. 또 받을 수 있으니까 적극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우선 우리 크립토 아카데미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번호로 이더리움 받으실 구독자분의 성함과 그리고 숫자 팔 번 페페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신 다음에 보고 계신 영상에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댓글도 동일하게 팔 번 페페 문자 보내주신 번호 뒤 네 자리 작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가격은 오백만 원이 넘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보답하기 위해서 기획한 구독자 이벤트이니만큼 제가 한 분 한 분 대조해보고 차질 없이 이더리움 한 개를 보내드리기 위함이니 문자와 댓글 함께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댓글을 안 남기시고 당첨되면 다음 사람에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꼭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크립토 아카데미가 구독자 이십오만 명까지 쭉 진행할 계획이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설명은 여기서 마치고 우리 페페코인 정말 중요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페페코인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우리 페페코인 현재 가격 영 점 영영영영영영팔팔공, 편의상 팔팔공 구간이라고 하겠습니다. 씨피아이 발표 직후 삼각수렴을 상승 이탈했으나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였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시세 분출 전까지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될 수 있습니다. 전날 씨피아이에서 대응으로 단기 수익을 챙겨가신 분들은 또 다음 매수 타점을 기다리고 있으실 텐데요. 기회를 줄 때 최대한 눌림에서 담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삼각수렴 하단부 라인인 팔백십 라인, 여기서 단기적으로 매수를 하시고 다시 상단부까지 구백십 라인에서 매도, 그리고 삼각수렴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준다면 다음 저항 라인인 일일공공에서 일일오공 라인, 여기까지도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죠. 이번 씨피아이에서 익절을 못했다, 아직 보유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매수하셨던 보합 구간이기 때문에 평단가 수준에서 정리를 하시고 삼각수렴 하단부인 팔백십 라인 혹은 이번에 돌파하지 못했던 일공공공 라인을 돌파할 때 매수를 노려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은 단기적인 전략에 대한 공유이며 길게 봤을 때는 오구공에서 육오공 라인 여기까지 낙폭을 열어두고 매수를 기다려보셔야 합니다. 우리 페페에 대한 실시간 대응 그리고 가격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최신 뉴스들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서 함께 해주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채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